결국 우리 피부를 나이 들게 만드는 건 염증이 가장 좀 중요한 요소인데,
그렇게 많이 먹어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항산화 네트워크의 핵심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저는 예전에 촬영 때도 느끼셨겠지만 번잡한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영양제는 여러 가지를 좀 챙기게 되는데 일단은 이거 하나가 가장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거 투퍼데이에서 나온 종합 비타민이에요. 종합 비타민인데 항산화에 관련이 되어 있는 어떤 항산화 작용을 할 수 있는 영양소들이 많이 들어있죠. 요즘에 급하게 추가한 게 요거죠. 이제 루테인하고 지아잔틴하고.
아, 루테인.
저희 레이저 하다 보면 눈 진짜 침침해지잖아요.
아, 진짜 심각합니다.
너무 침침해요.
<laughs> 눈을 뜰 수가 없어.
그래서 급하게 추가했는데 사실 레이저를 안 하면 되는 건데 저희 애기 학비 벌어야죠.
안 할 순 없죠.
<laughs> 결국 우리 피부를 나이 들게 만드는 건 염증이 가장 좀 중요한 요소인데, 염증의 또 핵심적인 물질 중에 하나가 활성산소죠. 우리 몸에 미토콘드리아라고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공장이 있는데, 공장 보면 위에 매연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활성산소가 그런 노폐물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대사 이제 산물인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일으키기 때문에 세포 기능도 떨어지고 세포 사멸도 생길 수 있고 조직 손상까지도 좀 올 수 있는 그런 좋지 않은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그 활성산소를 환원시켜 줄 수 있는 항산화제가 확실히 염증을 줄여줘서 피부의 건강을 유지시켜주는데 도움이 좀 많이 되죠.
그죠, 그죠.
그래서 많이 복용 중입니다.
우리가 늙고 있는 상태가 디폴트인 거고, 눈으로 보이는 거는 피부가 노화가 진행이 되는 거고, 우리가 몸을 움직임에 있어서 그런 노화가 느껴지는 건데, 그런 것들을 방지를 하기 위해서 노화라는 게 결국 산화잖아요. 계속 우리는 산화가 되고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을 막아주기 위해서는 항산화 효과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런 것들이 좀 포함되어 있는 그런 영양소들을 좀 복용을 해주는 게 좋고, 그런 것들을 명시를 좀 해보자면 대표적으로는 우리가 비타민 C가 있겠네요. 그죠?
비타민C 같은 경우는 맞아요, 말씀하신 건 대표적인 항산화제죠. 우리 피부에 뭐 미백을 담당하기도 하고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주는 역할도 하기도 하는데, 비타민C 같은 경우는 보통 성인의 하루 권장 용량이 500mg 정도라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비타민C는 수용성이기 때문에 우리 신체 내로 들어갔을 때 금방 다시 빠져나오게 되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비타민C는 좀 저는 충분한 용량을 드시는 거를 언제나 권해드리는 편이고, 우리가 보통 비타민C가 한 알이나 아니면 한 포로 되어 있는 거가 개당 1000mg 정도가 들어가 있죠. 네. 그래서 그 용량을 좀 많이 드시는 거를 권해드리는 편인데, 하루에 한 3000에서 5000 정도?
그렇게 많이 먹어요?
네, 저는 그렇게 먹고 있어요. 저는 하루에 한 6000mg 정도 먹고 있는 편이고요.
네.
몇 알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알약 형태로 되어 있는 비타민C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분말 형태로 되어 있는 비타민C가 있거든요. 이런 알약 형태로 된 비타민C 같은 경우는 이런 알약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부형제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타민C만 들어간 게 아니라 다른 물질들도 들어가 있는 거죠. 다른 이제 부형제 성분이 너무 많이 섭취되는 것은 좋지 않으니까 저는 비타민C 용량을 많이 먹을 거면은 이런 분말 제제로 돼 있는 거를 섭취하는 거를 권해드리는 편이고요. 다만 비타민C를 많이 섭취하실 때 우리가 언제나 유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 비타민C는 산성을 띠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먹었을 때 속이 쓰리는 경우가 있어요. 속이 쓰리다는 건 우리 위에 자극이 되고 그게 나중에 우리 위 벽을 손상을 시킬 수가 있는 거여서 비타민C를 섭취하실 때 내가 속이 너무 쓰리다 그러면 섭취하는 비타민C 용량을 줄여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다음 비타민C를 내가 많이 먹었을 때 설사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우리가 먹는 비타민C가 우리 체내로 흡수되지 않은 것들은 장을 통해서 계속 나가게 되는데, 이 비타민C가 삼투성 설사를 일으켜요. 우리가 이제 소금 얘기할 때 삼투 현상을 많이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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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삼투압이 높은 곳으로 막 물이 많이 이동한다 그렇게 하는데, 이 비타민C도 그런 삼투 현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 비타민C가 우리 장 내에 있게 되면은 그게 수분을 빨아들여서 설사를 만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비타민C를 많이 먹었을 때 설사를 한다 그러면 섭취하는 용량을 좀 줄여주시는 것이 좋고요. 하지만 내가 비타민C를 많이 먹었는데도 설사를 하지 않는다 이러면 이거 전부 다 내 체내로 흡수를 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뭐 속쓰리거나 설사를 하거나 이런 게 아니면은 비타민C 용량은 언제나 충분히 드셔주시는 게 우리 몸에서 충분한 항산화 작용도 할 수 있고 다른 미백이나 콜라겐 생성 작용도 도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비타민C 용량은 언제나 충분히 드시는 것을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비타민 C는 결국에 많은 사람들이 추천을 하고 드시기 때문에 많이 복용하시는 분들은 꽤 있어요. 그렇게 복용을 했을 때 항상 좀 자주 접하는 그런 증상들은, 부작용 같은 것들은 속쓰림이 가장 좀 크긴 할 거예요. 그래서 식후에 좀, 대개는 이제 아침에 우리가 먹잖아요, 영양제. 많이 복용을 하시려고 하면은 식후에 좀 드셔주시는 게 이제 속쓰림 방지에 예방을 좀 할 수 있어요. 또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얘기한 대표적인 항산화제로는 글루타치온 같은 물질들도 있죠.
아, 글루타치온도 많이 먹죠.
네. 우리가 백옥주사라고 얘기도 하면서 병원에서 많이 맞는 그 글루타치온 성분이 있는데, 이 글루타치온 성분도 우리가 뭐 섭취하거나 주사로 맞게 되면은 우리 체내에서 굉장히 큰 항산화 역할을 발휘하게 되거든요. 항산화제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C가 있고 글루타치온도 있고 코엔자임 Q10 같은 성분도 있고 알파리포산 같은 성분들도 있고 다양한 성분들이 있는데, 비타민 E 같은 항산화제도 있고요. 이 항산화제들은 언제나 자기네들끼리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한 항산화제가 다른 항산화제가 이제 산화가 됐을 때 이거를 다시 돌려놓는 작용을 해주면서 그 사이클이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그 사이클에서 굉장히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친구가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항산화 네트워크의 핵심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 피부가 정말 노화되고 싶지 않으면은 저는 글루타치온을 <laughs> 언제나 섭취하시는 거를 권해드리는 편이고요. 글루타치온은 사실 얘기가 좀 많아요. 글루타치온을 섭취를 하게 되면은 다 분해돼가지고 흡수가 되기 때문에 별로 효과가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완전 그렇지는 않고요. 글루타치온 자체가 이제 우리 체내로 바로 흡수되기도 하고, 요게 분해돼서 흡수가 되는 경우에도 글루타치온이 분해되게 되면은 시스테인이라는 아미노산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 체내에 있는 이 시스테인이라는 아미노산의 농도가 글루타치온이 얼마나 빠르게 합성될지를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그래서 글루타치온을 먹어서 분해해서 흡수를 하더라도 그 시스테인 성분이, L시스테인 성분이 우리 체내에서 높아지기 때문에 글루타치온 합성은 많이 촉진이 되게 돼요. 그래서 글루타치온은 저는 언제나 복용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편이고요.
복용을 하고 수액으로도 막고.
글루타치온 또 특징이 미백 효과를 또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백옥주사란 이름이 붙었죠.
네. 네. 우리 체내 멜라닌이 크게 두 종류가 있잖아요. 한 개가 조금 이제 칙칙한 빛을 내는 멜라닌이고 한 개가 조금 밝은 빛을 내는 멜라닌인데, 글루타치온은 그 멜라닌을 좀 더 밝은 빛을 내는 멜라닌 쪽으로 더 합성되게 유도를 해주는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백옥주사의 성분으로도 글루타치온이 사용되게 됩니다. 글루타치온은 이제 먹는 형태로도 섭취를 하고 입 안에 붙이는 필름 형태로 섭취하는 그런 글루타치온도 존재를 하거든요.
그런 것도.
이거는 피부 이제 점막을 통해서 바로 흡수를 해서 글루타치온 농도를 바로 높여준다는 그런 개념인데, 사실 그런 효과는 굉장히 좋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런 제품들의 문제점 중에 하나가 글루타치온이 치아에 많이 접촉되게 되면은 치아색이 좀 노래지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글루타치온을 먹을 때 절대로 구강 붕해정, 이제 입에서 녹는 형태나 아니면 필름 형태로 붙여서 섭취하는 거를 권해드리지 않는 편입니다.
뭐 그런 거잖아요. 피부 하얘지려고 막 먹었는데 막 웃으니까 <laughs> 이빨만 그래. 그런 포인트가 있었네요. 또 항산화제로 우리가 많이 쓰이는 게 코엔자임 Q10이라는 물질이 있고, 요거 보면 우리 심장내과 다니시는 분들 꽤 먹잖아요. 항산화 작용들이 심장 혈관에 있어서 그런 내피에 콜레스테롤 막 이렇게 침착되고 그런 것들도 방지하고 막 그런 것도 결국에 혈관 건강을 위해서 막 뭐가 끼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한다는 측면에서 먹는데, 그런 것들이 또 강력한 항산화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죠.
코엔자임 Q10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항산화 효과도 가지고 있고, 우리 체내에서 에너지를 만들게 되잖아요. 그 에너지 만드는 과정을 좀 효율적으로 촉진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코엔자임 Q10이기도 하거든요. 쉽게 얘기하자면은 이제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공장이 있으면은 그 공장이 돌아가는 효율도 올려주면서 활성산소, 그런 매연이 나오는 것도 줄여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코엔자임 Q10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피부에서도 굉장히 좋은 항산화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코엔자임 Q10도 섭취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예전에 집에 막 약이 막 이렇게 쌓여 있었어요, 어릴 때. 그래서 막 코엔자임 Q10이 있었는데 항산화제라는 거야. 막 몰래 막 까먹고 그랬어, 저렇게. <laughs> 엄마 약을 막 까먹었지. <laughs> 그랬었어요. 아, 관심이 그때부터 많았나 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나.